아반티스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우혁입니다. 현재 아반티스 코인이 직전에 바닥 구간에서부터 시작된 강력한 반등으로 약 육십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 건 사실이지만, 저는 이번 하반기 다시 한번 폭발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다고 보고 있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왜 그렇게 보고 있는지 정확한 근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모든 정보들 꼭 얻어가시길 바라면서, 영상 시작에 앞서 제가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단기적으로 이번 달 말 시월 삼십일일까지는 현재 제가 시월에 목표하고 있는 이 목표 금액인 이천오백 원 이상까지 거의 강제적으로 이 고점을 끌어올려줄 것으로 예상된다. 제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제 말이 좀 터무니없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차트 흐름과 세력들의 매집 패턴을 보면 분명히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데, 현재 아반티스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최근 이 직전의 저점 구간을 이탈하지 않은 채 지지를 받아 가격을 방어해준 이후 현재 이 단기 이평선이 하방을 향한 것이 아닌 상방을 향하면서 이렇게 중기 이평선 돌파 시도를 통해 결국 골든 크로스까지 만들어준 현 시점과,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완전하게 빠진 게 아니라 일정하게 유지를 하게 되면서 이 직전 구간에서 세력들은 에너지를 모았었고, 이건 즉 앞으로 폭발과 같은 상승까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현재 우리 아반티스 코인이 앞으로 추가적인 반등이 예상되는 시점에서 이렇게 직전에 강한 상승을 보여준 건 사실이지만, 앞으로 남아있을 이 추가 상승을 위해 지금은 물량을 좀 확보해둘 시점이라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릴 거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이천오백 원 이상까지는 강력한 반등이 예상되는 구간이니까 우리 홀더분들은 이 최종 목표 금액까지 무조건적으로 홀딩하는 전략을 제가 적극 추천드리면서, 이제 이 흐름 속에서 제가 실제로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이번 업터보의 핵심 전력이 될지 제 실제 투자 내역을 통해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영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게 제 실제 업비트 투자 포트폴리오인데, 제가 지금 뭐 여러분들에게 돈 자랑이나 하자고 직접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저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실계좌를 직접 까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닌 어디 그림판 캡처나 말로만 떠드는 사람들에게 절대로 속지 마시라는 취지고, 또한 저도 코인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던 시절이 있었고 단돈 오백만 원이 전부였던 저도 이렇게 코인 투자로 크진 않지만 십억 이상의 수익을 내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도 당연히 할 수 있다는 동기를 불어넣고 함께 수익을 같이 보고자 이렇게 공개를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고요. 이제 잡다한 말은 좀 줄이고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선 제 투자 내역부터 확인을 해보시면 이렇게 비트코인을 포함한 리플, 이더, 솔라나, 도지 같은 메이저 코인들은 제가 장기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이고, 메이저 코인인 만큼 시드 또한 적게는 뭐 오천에서 많게는 사억까지 들어가 있는 종목들이고, 현재 구간에서도 적지 않게 수익을 좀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시고 함께 투자하신 분들은 같이 수익을 좀 보고 있는 종목들인데, 아래 보시면 이런 알트코인 쪽에 비교적 작은 금액이긴 하지만 천만 원씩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으시죠? 이게 제가 최근 시월 초중순에 악재들을 동반해 조정을 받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에서 풀어갔던 종목들 중 일부를 함께 매수한 종목이고요. 수익을 거의 못 보고 있는 종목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단기적으로 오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보고 있는 종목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단순하게 분석만 해드리고 그저 관망만 하는 게 아닌 제가 말씀드린 포지션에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를 해서 함께 수익을 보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다음으로 제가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렸다시피 업토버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지금 약 십억 넘게 포지션에 들어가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약 이억 정도 잉여 자금을 추가로 투자하지 않고 묵혀두고 있죠. 그 이유가 이번 업토버 랠리에 대비해 단기적으로 많게는 사백, 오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줄 히든 종목 세 종목을 대비해서 묵혀둔 금액인데, 이미 이 종목들 매수 포지션은 다 잡혀있고 일정 타점대까지 때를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히든 종목을 저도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에게 좀 편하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유튜브 정책상 직접 언급은 할 수 없는 상황이라 이렇게 관심 있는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릴 구글 폼 링크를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제 영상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구글 폼 링크가 있을 겁니다. 여기를 클릭하셔서 해당 사이트로 넘어오게 되면 이렇게 히든 종목 받기 문항이 있는데, 이걸 클릭하신 뒤에 하단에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한 다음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 이렇게 등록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백 퍼센트 무료로 그 어떠한 가입 요구나 금전 요구 없이 이번 업토버 상승 전에 준비한 히든 종목 세 개 정보만 딱 전달을 해드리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물려가신 종목 대응 컨설팅까지 제가 확인하는 즉시 직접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는 그저 상승한다고 올라타버리고 하락한다고 업비트를 삭제하고 자책하는 게 아닌 내 시드를 정확하게 지키면서 그에 따른 상승에 돈을 벌 수 있게, 즉 리스크가 없는 투자를 하기 위한 기초적인 공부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젠 여러분들도 예전처럼 그저 느낌이 좋아서 작은 호재 하나를 발견해서가 아닌 치밀하고 정확한 분석을 통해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한눈에 이해하기 쉽고 보기 편한 자료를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간단하게나마 설명을 드리자면 코인의 기본적인 개념부터 차트 분석의 기초, 그리고 제일 중요한 리스크 관리법까지 한눈에 보기 편하게 직접 자료를 만들어서 준비를 좀 했고, 제가 매달마다 새롭게 갱신을 해가면서 그달에 맞는 추천 종목 다섯 가지 정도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고, 이 자료를 통해 공부를 해보시고 이를 응용해서 적은 시드라도 실전 매매에 적용을 해보시면 금세 시장의 흐름을 이해하면서 리스크까지 줄인 코인 투자자가 될 수 있다. 제가 감히 자신있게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제가 보내드리는 자료 또한 마찬가지로 그 어떤 가입 요구나 금전 요구 일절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앞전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영상 하단 구글폼 이용하셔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모든 얘기들, 뭐 영상 일일이 찾아보기도 귀찮고 매달 자료 받아보는 것도 귀찮고 코인이라는 게 시시각각 변동이 있는 건데 영상 올라오면 이미 늦은 거 아니냐 질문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다 이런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게 됐는데, 현재 텔레그램에 약 오백 명 정도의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계시고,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영상보다 빠르고 영상에서 전부 담지 못하는 단타 종목 추천, 실시간 코인 시황, 업토버 관련 속보 기사까지 매일 아침마다 직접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께서 텔레그램 하면 물어보시는 게 막상 들어가면 유료 서비스 아니냐? 가입비나 결제 요구는 따로 있지 않냐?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절대 없습니다. 그 어떠한 가입비나 금전 요구 일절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정보를 빠르게 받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만든 공간이고 우리끼리 자유롭게 소통하는 공간입니다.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구글 폼을 이용해서 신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이 모든 정보나 자료들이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이 주시는 최소한의 요금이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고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여기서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나은 호재 소식 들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 김우혁이었습니다.